안녕하십니까. 정하선입니다. 오늘 또 제가 쓴 시 한 편을 낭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ㅡ시묘살이ㅡ, 정하선. 우편함에 신문과 눈송이가 꽂혀 있다. 밤새워 먼 길 걸어온 눈, 신문사절이라 적어붙인 쪽지 밑에 어제를 가득 새겨 넣은 증면된 석간신문. 역사의 묘비명, 소복 입고 먼 길 찾아온 하얀 발길, 살 비비며 살 비비며 밤새워 무슨 말 나누었을까. 우유 배달 아줌마는 눈을 털어버리고 석간신문만 빼어 건네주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 시 역시 제 시집 재회에 실려있는 시입니다. 감사합니다.